안녕하세요. 2022년 8월 2일 화요일 저녁 소그룹 말씀 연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소그룹 교재의 세 번째 교과서 이야기 성경의 위대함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사람이 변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훈련소에 있을 때 저희 소대를 지도하던 조교가 그런 말을 했었습니다. 20년을 넘게 부모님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오셨는데 어떻게 4주 만에 우리를 딴 사람으로 만들겠냐고 말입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를 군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굴린다며 저희에게 고함을 치고 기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사람이 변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잠깐 그래 보일 뿐입니다. 교도소에 가면 교정이라고 크게 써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재소자의 잘못된 품성이나 행동을 바로 잡는다는 것입니다. 법무부 교정본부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현 법무부 교정본부장으로 일하시는 유병철 본부장님께서 이렇게 인사말을 남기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용자의 교정교화와 재범 방지를 위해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인권의 가치와 법치가 조화를 이루는 교정 현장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교도소는 단순히 범죄자들을 가둬놓는 곳이 아니라, 단순히 체벌하는 곳이 아니라 교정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범법 행위를 반복하지 않도록 교정하는 것이 교도소라는 것이죠. 이미 교도소라는 이름에서부터 그 뜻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잡을 교, 이끌 도, 집소. 사람을 바른 길로 이끄는 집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한 곳이 바로 교도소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도소의 목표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지금까지 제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국가지표에서 지난 2021년 교도소에 수감되었다가 출소한 사람이 4년 안에 다시 범죄를 저지르고 교도소에 재수감되는 수가 무려 24.6%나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적다고 한다면 적을 수일 수 있을 것이고 많다고 하면 또 많은 수겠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불가능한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 변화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교도소에 수감되었다가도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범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편협한 시선으로 출소자를 바라봐서는 안 되겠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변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1725년 상선 선장이었던 아버지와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어머니의 사이에서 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비록 어머니는 이른 나이에 사망하셨지만 이 남자아이는 언제나 종교적인 환경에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존 뉴턴이라고 합니다. 존은 선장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젊은 세월을 배 위에서 보냈습니다. 해군에서도 일했었고 상선에서도 일했으나 그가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낸 일은 노예를 싣고 나르는 노예 무역선이었습니다. 노예 무역에서 경력을 시작한 존은 곧 노예 무역의 이익에 유혹되었습니다. 당시 상인들은 노예들이 존엄하고 친절하게 대우받는 한 구약 성경의 노예제가 허용되었기 때문에 인신매매는 정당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존은 수없이 아프리카를 오고 가면서 사람들을 돈 주고 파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노예로 팔려가는 흑인들의 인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노예로 낙인이 찍힌 그들은 인간으로서의 대우도 받지 못한 채 평생을 노예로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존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애써 모른 채 했습니다. 인신매매, 노예무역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모두 노예를 사간 주인의 잘못이지 자신은 그저 데려다 주기만 했을 뿐 아무 잘못이 없다며 스스로 합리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사람을 팔며 살아오던 존은 배 위에서 수십 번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풍랑을 만나고 암초를 만나고 한 번은 밤새 폭풍우가 몰아쳐 자신의 선원들이 갑판에서 배 밖으로 쓸려나가는 와중에 해가 뜰 때까지 배의 키를 잡아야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과 사가 오가는 그 순간들을 겪을 때마다 존의 마음에 떠오른 것은 어렸을 적 부모님께서 불러주시던 찬미의 가사였습니다.
그는 자연의 위대함 앞에서 격동들 속에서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부모님의 신앙을 떠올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존은 배를 떠나 리버풀 항구의 세관에 부임하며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독학으로 라틴어, 헬라어, 그리고 히브리어와 여러 학문들을 공부하며 성경의 참 의미를, 참 뜻을 찾기 위하여 매일 책장이 닳도록 성경을 연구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에 찾아온 첫 번째 변화는 그동안 자신이 먹고 살기 위해 일했던 노예 무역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영국의 하원 의원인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젊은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존은 그를 만날 때마다 그를 설득하여 윌리엄의 지위를 이용하여 이 참혹한 일들을 개혁하도록 간청했습니다. 존은 영국 의회에서 노예선의 비참한 현실을 폭로함으로써 영국에서 노예제가 폐지되는 데 아주 큰 공헌을 했습니다. 한때는 앞장서서 사람을 사고 팔았던 사람이 말입니다. 성경을 연구하며 새 사람이 된 존 뉴턴은 이런 가사의 찬미를 불렀습니다. 자비로운 주 하나님 날 구원했으니 내 잃었던 귀한 생명 이제야 찾았네. 내 마음속에 잠긴 근심 이제 사라지고 주 예수를 믿음으로 큰 기쁨 얻었네. 주 하나님 크신 권능 내 영혼 지키고 저 본향에 이르도록 날 인도하시네. 빛나고 높은 보좌 앞 주님만 모시고 영원 무궁 찬양하며 주 영광 돌리리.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기에 성경은 능히 사람을 변화시킬 힘이 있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노예 무역에 적극적이었던 사람이 노예 제도를 철폐하기 위하여 남은 생을 살게 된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처럼, 큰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요나처럼 새로운 사람으로 변할 힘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에 세상의 어떤 책과도 비교할 수 없고 어떤 책보다 가치가 있습니다. 세상의 학문으로는 사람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합니다. 우수한 성적으로 학교를 졸업한 사람도 인생의 참된 행복을 찾지는 못합니다. 교도소에 수감되었던 사람들도 그곳에서 참된 인생의 길을 찾지 못합니다. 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성경을 통해 참된 행복과 인생의 바른 길을 발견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야말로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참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만이 참된 복을 받는 사람임을 기억하면서 다가오는 한 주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 시간 각자 있는 곳에서 함께 공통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은 교회 건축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될 수 있기를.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혼돈 속에 있는 세계 경제가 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